성도 여러분, 쌀쌀한 날씨에 다들 잘 지내고 계십니까? 십이월 십삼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말씀 산책은 시편 사십팔 편 십사 절입니다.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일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백오십 편인 이 시편 가운데 예루살렘을 생각하면서 부른 노래 시온시가 모두 여섯 편이 있다고 했는데 사십팔 편 역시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예루살렘을 생각하게 만드는 표현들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 큰 왕의 성, 이런 표현이 그것들입니다. 이제 여러 이방의 왕들이 예루살렘을 침략하기도 하지만 오히려 거기서 하나님의 영광을 뵙고 돌아가게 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십이 절 십삼 절을 읽어드리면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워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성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 성은 견고하고 영광스러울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시인은 맨 마지막 절에 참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여러분, 하나님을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해요. 우리가 세상에 태어나서 여러 가지 관계를 많이 맺고 있는데 어떤 관계는 극히 짧은 관계입니다. 불과 며칠 만에 끝나는 관계, 좀 긴 거는 몇 달 혹은 몇 년 지속하는 관계인데 이런 것들은 일시적 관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가 하면 평생 지속되는 평생 관계도 있죠. 대표적인 것이 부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만나서 결혼하고 세상을 떠날 때까지 함께 하니까 평생 관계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엄격하게 말하면 부부도 평생 관계는 아니죠. 왜냐하면 성인이 되어서 만났으니까 그때까지 몇십 년은 따로 있었던 것이고 또 결혼한 이후에 몇십 년을 같이 살지만 둘 중에 한 사람이 먼저 세상을 떠나면 남은 사람에게는 그 남은 시간은 홀로 또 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부부 관계가 오래 가는 관계이긴 하지만 평생 관계라고 말하기는 어려운 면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 관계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우리 관계는 평생의 관계를 넘어 영원한 관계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이 지으신 존재로서 하나님으로부터 나왔고 하나님 안에 살다가 나중에 하나님께로 돌아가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할 존재입니다. 이 사실을 깨달은 시인은 하나님을 영원한 하나님, 나의 영원한 하나님, 우리의 영원한 하나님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라. 얼마나 놀라운 깨달음인지 몰라요. 그래서 영원한 나의 하나님 되시기 때문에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죽을 때까지 붙드신다고 말해요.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내 마지막 호흡까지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고 그 이후에는 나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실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는다고 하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과 계약을 맺고 한 일, 이 년 동안 해야 될 일을 맡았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 일, 이 년 동안 해야 될 일을 잘하기 위해서 그 사람에게 마음을 쏟고 정성을 다해서 그 일을 하지 않습니까? 일, 이 년 후면 그 계약이 종료돼요. 그래도 그렇게 정성을 다한다면은 평생을 넘어 영원까지 함께 하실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마음을 품어야 되겠습니까? 이 땅에 중요한 일들이 물론 많이 있죠. 공부하는 일, 돈을 버는 일, 사람들과 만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거, 뭐 정치하는 사람도 있고 또 뭐 학문의 세계로 들어가기로 하고 뭐 여러 가지 사회활동을 하기도 하지만 혹은 취미, 운동도 하고 뭐 이런 일이 다 나름대로는 중요하다 그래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영원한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내가 배없는 하나님은 영원히 함께 하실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대해서 우리는 있는 걸 다 쏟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 보통 하나님이 아니시잖아요. 그런 관계 속에 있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할 때 우리 마음이 달라야 되는 것이에요. 모든 걸 다 쏟아서 하나님을 경외해야 됩니다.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그분이 우리가 죽을 때까지 우리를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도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지극정성을 다해 경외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영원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의 하나님이시고 일시적인 시간 안에서만 저희의 하나님이신 것이 아니라 저희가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는 평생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평생을 넘어 영원한 하나님이심을 깨닫습니다. 세상의 일도 중요하다 하여 열심을 다한다면 어찌 영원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을 소홀히 할 수 있겠습니까? 저희로 하여금 하나님께 마음을 기울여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